네, 안녕하세요. 쉬운부동산입니다. 자, 오늘 특별한 결과가 있었죠. 어제라고 해야 되나? 네, 일 순위 센텀 르엘 결과가 나왔습니다. 굉장히 경쟁률이 높게 나왔어요. 진짜 생각보다 너무 높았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특공이 아닌 실제 이제 청약 경쟁률을 놓고 볼 수 있겠죠. 이 순위도 충분히 더 들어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일 순위만 일단 기준으로 보고 시작을 해야 되겠죠. 일 순위 팔십사 타입 오십육 개라서 좀 작았어요. 근데 저는 경쟁률을 한 그래도 삼십 대 일 정도로 봤거든요. 삼십 대 일. 아, 근데 상상을 완전 초월했어요. 백육 대 일이 뭡니까? 엄청나게 높게 나왔어요. 지금 라인으로 보면 여기 오 라인, 여기 사, 오 라인이거든요. 사, 오 라인 쪽이 분양가가 약 이천만 원 정도가 더 비싸요. 삼천인가 이천인가 조금 더 비쌉니다. 그 저는 뭐 개인적으로 봤을 때 오 라인이 조금 낫다고 생각은 해요. 왜냐하면 방향은 동향이지만 그래도 트여 있다 라는 거, 장산 쪽으로 본다는 건 장점일 수 있죠. 물론 이제 사, 오 라인도 이렇게 사이로 이렇게 옆으로 싹 보면은 사선으로 보면은 수영강을 충분히 볼 수 있고, 남향이다 보니, 남향이다 보니 또 해가 동향보다는 좀 더 잘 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은 해요. 근데 이것도 뭐 일단 지어져 봐야 알겠죠. 근데 여기는 업무시설이 좀 가리는 부분이 분명히 있었어요. 업무시설이 약 삼십오 층 높이였고, 그 다음에 조금 넘어서 보려고 하면 한 사십 층 정도 이상은 돼야지 그래도 이걸 넘어서 볼 수 있기 때문에 개방감이 굉장히 좋을 거라고 생각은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사십 층 이상 걸린 분들은 무조건 가져갈 것 같고, 오히려 여기 저층 쪽에서는 조금 어 그래도 별론데 하시는 분들은 생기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예당에서 끝날 것 같거든요. 무조건. 여기는 뭐 저층이라도 가져가시는 분들이 오히려 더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분양가가 예상보다는 싸게 나왔어요. 미쳤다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 실제로 어 우리가 생각했던 금액들보다는 조금 낮게 나온 건 맞거든요. 거기다 팔십사 타입이 좀 더 많이 싸게 나왔어요. 아무래도 방향이 좀 안 좋고 view가 이제 좀 덜 보이다 보니까 그런 게 좀 있었죠. 그래서 지금 경쟁률은 어쨌든 높게 나왔기 때문에 관심도가 굉장히 높다라고 봐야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남천 서밋 할 때도 똑같을 거예요. 남천 서밋 할 때도 마찬가지로 팔십사 타입에서 인기는 굉장히 좋지 않을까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다른 거 같은 경우에는 일단 절대적인 분양가 자체가 워낙 비싸다 보니까 어, 청약이 그렇게 많이 들어갈 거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팔십사랑 그 다음 마흔다섯 평이었나? 거기서 이제 조금 많이 들어가고 그 외에는 조금 힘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여기서도 똑같습니다. 어쨌든 경쟁률이 나온 데를 보시면은 팔십사 나왔죠. 그 다음에 백사 씨 여기도 주요했죠. 여기 두 개, 여기 두 개죠. 여기도 이제 고층으로 갔을 때는 view가 이제 저 어디지? 저 광안대교까지 볼 수 있는 view가 나와야 되는데 어, 거기는 이제 층수가 아무래도 앞에 센텀 파크를 그래도 넘어서는 게 좀 더 좋을 거기 때문에 적어도 한 오십오 층 이상까지는 좀 가야지 그래도 view가 안정적으로 예쁘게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저층도 물론 개방감은 굉장히 좋습니다. 수영강 view도 보이고.
하지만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을 거라서 여기도 창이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었어요. 마주 보는 쪽에 창이 통창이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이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고층으로 간다면은 view가 잘 나올 거고 저층에서는 조금 포기하는 세대들도 좀 많이 나올 거라고 일단은 봅니다. 그래서 음, 여기도 어쨌든 view가 잘 나오기 때문에 프리미엄은 뭐 두 개는 보나 마나 좀 잘 붙을 거라고 보죠. 여기도 십이 점 삼 대 일, 큰 평형 치고는 굉장히 잘 나왔죠. 그리고 일 점 일이 대 일, 일 점 일구 대 일, 백사 비, 백사 비를 보시면은 여기입니다. 백사 비. 백사 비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요 뒤에 쪽 그 백육 동의 오 라인을 제외하고는 그래도 수영장 view가 다 나오기 때문에 조금 안정적으로 나왔던 것 같죠. 그 다음에 이제 D타입 같은 경우에는 일 점 일인데 여기입니다. 여기도 수영장 view가 이제 좀 개방감 좋게 나오긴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좀 좋게 보는데 아무래도 제일 끝에 있다 보니까 그걸 조금 더 안 좋게 보시는 분들도 있고 이 방향 자체가 아무래도 조금 그쪽으로 보고 있죠. 수영 환경공단 쪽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뭐 흔히들 말하는 하수처리장 쪽을 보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좀 마이너스를 먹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나머지들은 다 그냥 뭐 미분양이라고 보면 되겠죠. 근데 여기도 뭐 백이십오 에이 타입 같은 경우에도 나쁘진 않거든요. 여기도 좋아요. 여기도 삼 호, 육 호 라인, 요 앞에 쪽에 삼 호, 육 호 라인은 최인기 라인이죠. 근데 여기는 일단 개수가 많다 보니까 세대수가 많다 보니까 통장이 그래도 꽤 들어갔는데도 미분양으로 나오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의외로 펜트하우스가 이 점 삼삼 대 일. 아, 대단하죠. 아무래도 펜트하우스면은 여기 두 개를 노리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여기 두 개, 구십구억짜리. 여기가 일단 메인이죠. 백일 동에 이제 제일 탑층이 메인일 건데 어쨌든 여기도 여섯 개 뽑는데 열네 개가 들어갔습니다. 굉장히 많이 들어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뭐 내일 이순위 같은 경우에도 여기 뭐 추가로 다 찰 거라고 생각은 해요. 이거는 조금 애매하긴 한데 백오십사 같은 경우에 조금 애매하긴 해요. 백오십사는 그냥 뭐 주어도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더 천천히 그냥 고르는 게 더 나을 수도 있겠죠. 어찌 보면은 아무래도 인기 없는 라인이 여기 일, 이 라인, 그 다음에 이쪽에 일 호 라인, 이렇게 좀 인기가 없거든요. 그래서 제일 인기 좋은 건 여기 삼 호 라인, 아 여기 이 호 라인, 백육 동의 이 호 라인. 너무 난잡해서 이게 좀 잘 안 보이시죠? 다시 그릴게요. 여기 이 호 라인이랑 그 다음에 여기 일 호, 이 호, 그 다음 나머지 여기는 다 비슷하긴 하죠. 그래도 이게 메인으로 봐야 될 경우에는 아무래도 일 동, 육 동이라고 봐야 되거든요.
센텀시티에 한 발이라도 더 가까운 동을 좀 일단은 선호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요 뒤에 동에 이제 제일 인기 없는 동 어찌 보면 백사 동이 될 수도 있겠죠. 이 동그라미 친 것 중에서 말입니다. 여기는 일단은 빠져요. 제일 빠져요. 제일 빠지기 때문에 여기는 좀 인기가 없어서 미분양이 많이 날 것 같아요. 처음부터 계약하시는 분들이 거의 없을 것 같아요. 여기도 그렇고 나중에 이제 다 빠지고 난 다음에 이제 차근차근 빠지겠지만 당장은 안 빠질 것 같고 이 앞에 수영강 보는 라인으로 일단 먼저 빠질 것 같거든요. 어쨌든 경쟁률이 생각보다 저는 잘 나왔다고 보고 있어요. 일단은 굉장히 잘 나왔다고 보고 있고 진짜 팔십사 타입은 진짜 좀 놀랬습니다. 이 정도면은 진짜 오랜만에 나온 거거든요. 양정자이 이후로 경쟁률이 이렇게 높게 나온 게 없죠. 물론 뭐 남천자이도 좀 높게 나오긴 했지만 거기는 세대수가 너무 빈약했기 때문에 경쟁률이 높을 수밖에 없었던 부분도 있습니다. 어쨌든 경쟁률이 진짜 다시 진짜 오랜만에 백 대 일을 넘어보는 게 나왔어요. 여기도 뭐 한두 개 있는 뭐 그런 게 아니잖아요. 그래도 오십육 개나 있었는데 여기 통장에 그래도 육천 개 가까이 들어왔어요. 해당 지역에서만 육천 개 가까이 들어왔기 때문에 여기는 경쟁률이 굉장히 높았던 거고 사람들 관심도가 굉장히 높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음 보시면은 이제 그러니까 결국에는 남천 서밋도 마찬가지예요. 팔십사 타입 자체로서는 거기서 세대수가 별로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인기는 무조건 있을 거예요. 그게 막히든 안 막히든 그거랑은 상관이 없어요. 그냥 세대수가 작으면 그 작은 걸로의 희소성으로도 가치가 있는 거기 때문에 관심도가 굉장히 높아지는 걸 볼 수 있었어요. 르엘 같은 경우에도 비싸다는 경우가 많았고 제 안에 내부가 마음에 안 든다 뭐 이런 여러 가지 얘기가 있었지만 팔십사 타입 그런 걸 누가 사느냐 뭐 이런 얘기가 있지만은 뭐 그래도 이게 눈으로 보이는 그래도 수치 자체는 굉장히 높게 나왔죠. 그럼 여기서도 또 계약률을 보시겠죠. 당연히 이 계약은 뭐 경쟁률이야 당연히 높을 수 있지. 하지만 계약을 안 하면 아무 소용없지 않느냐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백육 대 일이나 나온 이 현장 자체에서 어, 계약 안 하는 사람들이 많지는 않을 겁니다. 그래도 어쨌든 예당에서 끝날 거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어, 이게 인기가 없다라고 말하기도 되게 어려운 거예요. 어차피 예당으로 넘어가는 물건 자체가 많지가 않을 거거든요. 여기서 뭐 저층들은 싫어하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버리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지만 예당에서는 오백 퍼센트를 뽑습니다. 오백 퍼센트를 뽑죠. 그러면은 오십육 개 오백 퍼센트 뽑으면은 그래도 한 이백오십 세대 정도, 이백팔십 세대네요. 이백팔십 예비 당첨물이 이백팔십 번까지 들어가거든요. 그러면은 여기에 어, 그 한 백 번 안에서는 충분히 끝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건 예당에서 끝날 거라고 봐요. C타입 같은 경우에는 저층 같은 경우에는 아예 완전히 그냥 바닥층 근처에 있는 층들은 오히려 미분양까지도 저는 갈 수 있다고 생각, 줍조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당에서 끝날 것 같진 않아요.
나머지는 전부 다 예당에서 끝날 것 같진 않고, 아 예당? 어, 예, 저는 뭐 어쨌든 그렇게 생각을 해요. <laughs> D타입도 빨리 끝날 거라고 생각은 하는데, 아, 제가 생각하는 기준이랑 여기 이제 들어오시는 청약하시는 분들이랑 기준이 좀 다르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다라고 봅니다만, 어쨌든 통장은 구천백오십 개 굉장히 많이 들어왔습니다. 특공 결과도 굉장히 높았지만은 어쨌든 실제 통장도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관심도는 무조건 높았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남천 서밋도 많지 않게 경쟁률이 높을 걸로 일단 보이고, 그 다음에 서면 서밋 또 추가로 이어가거든요. 결국에 이제 하이엔드가 이제 하나, 둘, 세 개가 거의 동시에 분양하면 한 달 내에 동시에 분양을 하죠. 그러니까 세 개 다 일단 관심도가 분명히 높을 거예요. 왜냐면 하이엔드 브랜드라는 게. 그 브랜드가 좀 애매하긴 하죠. 하이엔드란 말 자체가 어찌 보면은 만들어낸 거죠. 건설사에서 만들어낸 거긴 하지만은 브랜드 자체를 이제 새롭게 만들어냈고, 거기에 따른 뭐 기본적인 거, 뭐 싱크병이라든지 층고가 높다든지, 그래서 주차 대수가 좀 더 높다든지, 커뮤니티가 잘 돼 있다든지 그런 부분들이 다 있기 때문에 그런 걸 이제 통칭적으로 봐서 하이엔드라고 보는 거거든요. 근데 그 하이엔드란 말 자체가 부산에서는 지금 이제 지어지는 게 조금 많이 늘긴 했어도 아직까지 많이 부족한 게 현실이에요. 그래서 관심도가 굉장히 높은 것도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분양하는 단지들, 거기서 하이엔드라고 불리는 이제 대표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경쟁률이 당연히 높게 나올 거라고 봅니다. 금액대가 많이 비싸더라도 말이죠. 어쨌든 남천 서밋도 기대가 돼요. 일단 남천 서밋 같은 경우 입주자 모집 공고일이 이제 삼십일 일까지 이제 미뤄졌다고 하거든요. 원래 이십오일 날 나올 예정이었는데 이제 그 르엘의 이제 결과를 보고 움직이려고 했던 것 같은데, 르엘 결과가 생각보다 좀 잘 나왔기 때문에 팔십사 타입의 가격을 좀 더 올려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다라는 그런 생각이 그냥 문득 드네. 어쨌든 여기서 경쟁률은 생각보다 잘 나와서 남천 서밋에 어느 정도 반영이 될 거고, 결국에는 그 남천 서밋에 반영되는 것뿐만이 아니라 서면 서밋까지 같이 반영이 되는 거예요. 아, 여기는 그래도 장이 다시 살아났구나, 관심도가 좀 높아졌구나, 그럼 분양가를 굳이 낮게 할 필요는 없다 라고 볼 수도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상했던 가격보다는 조금 더 높게 나올 수 있어요. 그러면은 의외로 상대적으로 봤을 때는 르엘이 처음 이렇게 먼저 매를 맞았기 때문에 여기가 분양가가 제일 싸게 나온 거다라고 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르엘 하신 분들이 어찌 보면은 당첨되신 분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은 결과가 있은 거라고 볼 수 있죠. 어쨌든 성공적이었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